자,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요거 자, 요거를 처리를 할 건데 얘 이름이 뭐냐면 그 authorization OAuth2 authorization request resolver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요거 이름을 가지고 이제 사용법을 찾아보시면은 나올 텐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GPT를 좀 활용을 했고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request, 자, 근데 저는 이제 제 거니까 여기다 custom이라고 붙일게요. custom authorization RequestResolver. 자, 이렇게 이름을 붙여주고 이렇게 authorization 요거를 이제 이 인터페이스를 구현을 하시면 되는데 구현 코드는 직접 구현하지 마시고 일단 GPT나 검색을 통해서 이런 기본적인 template을 구하세요. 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component를 붙여줘야 되고 자, 여기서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자, 요거는 필요가 없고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이 request, 자, 여기 이 요청에서 파라미터, 이게 파라미터죠. 이 파라미터를 가져올 수 있는 거예요. 저희는 redirect URL로 적었으니까 이름을 이렇게 지어주시면 되고요. 자, 혹시라도 뭐 없으면 그냥 넘어가면 되고 이렇게 null이 아니라 있다, 이 파라미터가 있다라고 하면은 여기 세션 가져오는 거 보이시죠? 이 세션에다가 우리가 저장하기로 했잖아요. 그죠? 그래야 응답이 완료가 돼도 요청이 끝나도 이제 데이터를 세션에다 계속 유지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시점에서 이제 세션을 다시 사용을 할 거라서 세션을 꺼내는 방법은 request에서 get session으로 꺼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세션에다가 set attribute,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 key value 형식으로 저장할 수 있고요. 당연히 키는 이거랑 똑같이 할게요. 자, 그럼 이 시점에서 세션에 저장을 한 거고요. 그러면은 여기 security config 가서 우리가 여기 success handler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이 시점에서 11번 과정이 끝나고 실행이 되는데 어쨌든 우리가 뭐 어떤 요청과 응답을 하든 상관없이 세션에 한번 저장해 놓으면은 우리가 파기하기 전까지, 지우기 전까지는 계속 세션에 유지가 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 세션 여기서 꺼내서 쓸 수가 있고요. 자, 세션 꺼내는 방법은 request에서 꺼낼 수 있다라고 방금 말씀드렸죠.
이렇게 해서 세션을 꺼내시고, 자, 꺼내는 방법은, 그죠? 저장하는 게 set attribute였으니까 get attribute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URL redirect URL 이렇게 하시고, 자, 당연히 이제 여기에 여러 가지 형태의 데이터가 들어갈 수 있으니까 object 형태로 들어가고요. 그래서 형변환해서 받아주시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response 좀 send redirect로 이쪽으로 보내면 되는데 얘가 또 없을 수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null이면은 어디다가 할까요? 요 redirect URL에다가 일단 그냥 이렇게 합시다. 원래 우리 개발 URL 이렇게 하시고 없으면 디폴트 값 하나 우리가 만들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있으면 어떻게 해요? redirect URL을 이쪽으로 넘어가겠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세션 데이터는 계속 저장을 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우리가 실제로 지우기 전까지는 계속 저장을 하고 있을 거니까 요거 굳이 이제 redirect 하고 나면 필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세션에서 remove attribute 해가지고 이름을 정해주시면 요 데이터를 세션에서 지워줍니다. 요거까지 해주면 좀 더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네, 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잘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카카오 로그인을 했을 때 8080으로 안 가고 3000번으로 잘 오는지 보시면 되고요. 잘 오죠? 자, 로그인 되면서 자, 환영 인사 나오면서 잘 바뀌는 거 확인이 되고요. 자, 혹시 이게 아직도 잘 되는지 안 되는지 긴가민가다라고 하면 여기를 제가 이렇게 네이버로 바꿔볼게요. 자, 이렇게 네이버로 바꾸게 되면은 눌렀을 때 어디로 가요? 잠시만요. 반영이 안 됐나? 누르면 자, 여기가 null로 들어오는 건가? 아, 자, 여러분 하나 제가 실수를 했네요. 여기 config에서 저희가 이거 custom하게 만든 authorization 얘를 config에서 등록을 한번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저희 OAuth2 여기 이쪽에서 이제 OAuth 관련된 설정을 하는데 success handler 말고 OAuth2 authorization endpoint라고 해서 여기서 authorization RequestResolver를 custom한 걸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만든 걸로. 그래서 요거는 그냥 한번 복사를 해서 쓰시면 될 것 같은데 그냥 구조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자, 그래서 요 안에다가 우리가 만든 이 custom authorization을 등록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 component로 만들어 놨죠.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알아서 주입이 될 거고 이거를 가지고 여기다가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얘로 적용이 돼요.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진짜로 네이버로 가는지 보면 됩니다. 자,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네이버로 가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잘 작동하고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 값이, 그죠? 요걸 통해서, 그죠? 여기서 세션으로 저장이 되고 그 다음에, 그죠? 뭐 요청 응답 상관없이 이제 계속 세션이 유지가 되면서 우리가 필요한 딱 이 handler 시점에서 꺼내서 사용하고 이제 사용 다 하면 지워주고, 그죠? Redirect까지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